안녕하세요. 공인재무설계사 최기성입니다. 자, 2023년 4월 월간 전략 한번 알아볼까요? 자, 지난 3월 미국 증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그림과 같이 3월 한 달간은 3.7% 상승하는 상황을 보시고 있고요. 우리의 상승 하락 판단 기준인 1개월, 3개월, 3개월은 7.5% 상승이고요. 6개월은 11.6% 상승이네요. 그래서 이 세 값을 평균하면 7.6% 상승으로 계산이 나옵니다. 그래서 지난달에 말씀드린 것처럼 3월달 한 달간 증시가 좀 상승을 해서 결국 상승 시그널로 결과가 나왔습니다. 진입을 고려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수치만 보면 사실은 진입을 해야 되지만 3월 초에 불거진 글로벌 은행들, 실리콘밸리 은행이라든가 그 다음에 크레딧 스위스 파산이 있었죠. 그래서 지금 그 리스크가 전 세계 다른 은행으로 지금 퍼지지 않을까라는 그런 우려가 큽니다. 그래서 좀 고민을 해본 결과 우리의 투자 방법은 그런 뉴스에 흔들리지 않고 시그널에 따라서 상승 하락을 판단하고 매수와 매도를 하는 그런 기준인 건데, 아무래도 좀 걱정스러운 부분이 있으니까 이렇게 하면 어떨까 싶습니다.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자산의 50%만 미국 ETF를 진입하시는 걸로 해보시는 것을 제안드립니다. 네. 이렇게 간단하게만 정리를 하고요. 네. 따로 메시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